부산에 위치한 동의대학교에 우리 회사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추진하고 있는 에너지 효율화 시스템이 구축됐습니다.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시스템을 갖춘 동의대학교는 매월 전력 사용량을 20% 이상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. 동의대학교에서 29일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사업 준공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준공식으로 동의대학교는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대학 1호가 됐습니다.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사업은 우리 회사가 개발한 에너지 절감 솔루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. 이 사업은 냉난방, 전열, 조명 등 전력 사용이 집중되는 곳에 첨단 스마트 에너지 장치를 설치해 전력 사용을 줄이고 여기서 발생하는 이익을 공유하는 방식입니다. 우리 회사는 동의대학교 내에 약 19,000여 개의 스마트 에너지 장치를 설치해 전력 사용량을 월 평균 20% 이상 줄일 수 있게 했습니다. 이 사업이 지속되는 10년 동안 동의대학교는 약 40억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. 우리 회사는 동의대학교를 시작으로 2개 대학의 신규 사업을 발주하고 올해 안에 전국 대학으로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.